잠언 십칠 장 이십칠 절 말씀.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오늘의 묵상은 성품의 차이와 침착함의 중요성에 대해 살펴보려 합니다. 성품이 냉철한 사람은 차분하고 인내심이 많은 반면 성질이 급한 사람은 자주 흥분하고 참을성이 부족하여 자신의 뜻을 즉시 관철하려 합니다. 이러한 성품의 차이는 일상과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냉철한 사람은 감정을 잘 조절하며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그들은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 자주 가지는 특성 중의 하나이죠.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하는 말이 진실하고 중요하더라도 하나님이 모든 일을 주관하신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은 하나님만이 사람의 마음을 여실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다음 세 가지 이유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침착하면 공정하게 듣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잠언 십팔 장 십삼 절과 십칠 절은 말하기 전에 충분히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침착하게 상황을 듣고 판단함으로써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이죠. 또 침착함은 감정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언 십오 장 일 절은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화가 나거나 감정이 격해질 때 침착함을 유지하면 감정을 식히고 상황을 더 이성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침착함의 힘은 막강합니다. 잠언 이십오 장 십오 절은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는다 라고 말하면서 침착한 태도와 부드러운 말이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침착하게 대처하면 갈등을 해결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가장 괴롭거나 모욕적인 상황에서도 무절제하게 말을 내뱉으신 적이 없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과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은 예수님이 얼마나 침착하게 모든 상황을 대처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본보기일 뿐만 아니라 성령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내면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예수님 닮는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말과 행동이 침착함을 바탕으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공정하게 상황을 판단하며 부드럽고 지혜로운 태도로 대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처럼 침착함을 통해 삶의 다양한 상황을 지혜롭게 처리할 수 있기를 오늘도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말을 할 때 늘 차분하고 침착하게 말을 하나요? 가장 최근에 그렇지 못했던 적이 언제인가요? 그 결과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엘리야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했을 때 주님은 지진이나 바람이나 불 속에 계시지 않고 세미한 소리 속에 계셨습니다. 저의 죄가 주님께 거슬릴 텐데도 주님은 절대로 진노하지 않으시고 은혜로 저를 대하심을 기억합니다. 제 말도 주님처럼 침착하고 은혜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